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
180m
잠시 후 올림픽공원 우회전입니다.
방면
500m 전방 시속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300m 전방 천호 사거리 올림픽대교 방향입니다.
방면 왼쪽
잠시 후 방향입니다.
왼쪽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서하남 인터체인지 방면
둔촌 사거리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시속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300m 전방 오른쪽에 제1순환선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수도권 방면
이어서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이어서 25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구리 상일 방향입니다.
방면 왼쪽
1km 전방
안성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방향입니다.
오른쪽
잠시 후
안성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400 전방 방향입니다.
70m 오른쪽
잠시 후
안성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1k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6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다음 안내시까지 남았습니다.
19km
1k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1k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1km 전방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경로의 마지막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IC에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른쪽 방향
1km 전방 용인 분당
방면 오른쪽 방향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500m 전방 IC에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른쪽 방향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용인 분당
방면 오른쪽 방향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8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2,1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선은
1, 2, 3 차로입니다.
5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용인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요금은 2,100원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220m 전방 용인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요금은 2,100원입니다. 잠시 후 용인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400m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500m 전방 시속 70km 후면
번호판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후면
번호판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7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300m 전방 용인 레스피아 에버랜드
유은리 백년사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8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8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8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삼성교통박물관, 호암미술관, 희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